구월 포천으로 떠나야 하는 특별한 이유. 바로 한탄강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한탄강 가든 페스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을의 문턱에서 만나는 환상적인 축제 한탄강 가든 페스타는 여러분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울긋불긋 단풍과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꽃들이 조화를 이루는 풍경은 그 자체로 힐링입니다. 다양한 테마로 조성된 정원들을 거닐며 자연이 선사하는 아름다움을 만끽하세요. 곳곳에 설치된 조형물과 예술 작품들은 가을의 정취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진 촬영은 필수겠죠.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온 가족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한탄강 가든 페스타는 구월 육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이며 바로 구월 육일 토부터 구월 십이일금까지 일주일 동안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는 소식입니다. 개화 상황과 내부 공사로 인해 정식 유료 개장 전에 특별히 진행되는 기간인 만큼 한적하고 여유롭게 축제의 서막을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번 구월 한탄강 가든 페스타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잊지 못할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포천 한탄강으로 떠나세요.